케네스해긴치유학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이백오십육 강입니다. 이백오십육 강의 제목은 암 병에서 살아남는 방법, 암 병에서 살아남는 방법, 이런 제목입니다. 요절 말씀은 이사야 삼십팔 장 이십일 절입니다. 이사야 이르기를 한 뭉치 무화과를 가져다가 종처에 붙이면 왕이 나으리라. 이사야 이르기를 한 뭉치 무화과를 가져다가 종처에 붙이면 왕이 나으리라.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오월을 맞이했습니다. 너무나 화창하고 또 이제 풍경이 아름다운 이런 계절의 여왕 오월을 맞이했는데, 여러분 모두에게도 이제 신록의 그 봄기운이 여러분에게 미쳐서 모두가 다 질병에서 해방받고 치유받아서 많은 곳을 여행할 수 있는 그러한 즐거운 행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몸에 병이 있는 사람의 가장 큰 소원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루빨리 치료받아서, 어, 낫는 것이겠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병원에 가고 약도 먹고 또 의사를 찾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의술의 역사상 가장 발달한 현대이지만은 아직도 낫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는 이들이 적지 않습니다. 특별히 암 환자 경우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세상에는 어떤 방법으로든 질병에서 해방되어 병에서 나아가지고 살아가는 이들도 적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보면은 어떻게 이상하게 그 무서운 질병에서 해방받아가지고 고침받아가지고 멀쩡하게 건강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닐 것입니다. 그럼 무슨 초자연적인 기적을 만나서 그렇게 치유받았는가? 아닙니다. 특별히 가장 무섭다는 암인데도 불구하고 치유받아가지고 건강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또 얼마나 많습니까? 한두 사람도 아니고 수천, 수만 명이 그러다 말이죠. 그래서 제가 늘 하는 말이 있는데 무슨 말입니까? 이 세상에 불치병이란 없다. 이 세상에 불치병이란 없다. 어딘가에는, 어딘가에는 치료법이 있다. 다만 발견하지 못했을 뿐이다. 다만 발견하지 못했을 뿐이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면은 살 길이 열릴 수 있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꼭 무슨 기독교 신앙적인 치료법만 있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이 말하기는 좀 뭐하지만은 꼭 기독교 신앙적인 치료법만 있는 게 아니란 말이죠. 우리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우주 안에 어딘가에는 질병 치유의 비밀이 감춰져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어딘지는 잘 모르겠어 하지만은 저 공중에 있는지, 저 산속에 바닷속에 있는지, 땅속에 있는지 우리는 잘 모릅니다만은 어딘가에는 하나님의 우주 창조 질서 안에 어딘가에는 치유의 비밀이 들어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오늘은 말이죠, 몸의 질병으로 고생하시는 환우들에게 아주 반가운 good news, 희소식을 전하고 싶습니다. 저는 말이죠, 제가 네이버 블로그를 하는데 생명의 새싹교회라는 이름으로 블로그를 하고 있는데요. 거기다가 매일 암을 이기는 방법, 뭐라고요? 매일 암을 이기는 방법 이란 글을 매일 올리고 있습니다. 자, 크리스 와크란 분이 있는데, 크리스 와크란 분이 이십육 세에 대장암 삼 기 진단을 받고 수술 후에 화학요법을 거부하고 전인적 치유, 전인적 치유 모험을 감행했습니다. 영어로 holistic, holistic healing, 어, 어드벤처, 전인적 치유 모험을, 모험을 감행해가지고 완치된 다음에 자연치유법을 연구해서 지금 암 환자들을 열심히 활발하게 돕고 있습니다. 이분은 매일 암을 이길 수 있다는 내용으로 매일 매일매일 암을 조금 조금 이길 수 있다는 내용으로 Beat Cancer Daily. 자, 여기 책이 있습니다. 여기 Beat Cancer Daily, 매일 암을 이기는 방법, 매일 암을 이기는 방법, 이러한, 어, 책을 삼백육십일 년 삼백육십오 일 묵상집입니다. 묵상집이에요. 암 환자를 위해서 이런 묵상집을 냈는데 그 책을 제가 매일 번역해 가지고 이 네이버 블로그에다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것은 저 같은 사람 쓴 게 아니라 암 환자가, 암 환자가 연구해 가지고 치유받고 연구해서 쓴 글이기 때문에 여러분 도울 만한, 도움받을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내용 읽어보니까 그 중에 요 며칠, 며칠 전에 그 나온 예, 내용인데 이런, 어, 그분의 책 가운데 이런 내용이, 이런 책에 소개되었습니다. 그 뭐냐면은 급진적 완치와 급진적 희망이라는 책입니다.
급진적 완치와 급진적 회복이라는 책이에요. 근데 한국어판은 좀, 어, 다르더라고. 이름이 왜 불치병은 호전되는가, 이런 책입니다. 왜, 왜 불치병은 호전되는 이런 책이에요. <clears throat> 영어로는 Radical Remission, Radical Hope라는 책인데, 어, 우리말로는, 어, 왜 불치병 호전되는가 이런 책이더라고요. 자, 저자는 켈리 터너라는 사람인데, 켈리 터너라는 사람은 하버드 대학과 버클리 캘리포니아 대학원 출신으로 암환자 상담과 또 대체의학을 전공한 여자 박사님이십니다. 그녀는 현대의학의 도움 없이 암에 완치된 전 세계 천 건의, 천 건의 생존자들을 찾아 상담한 후에 그들의 완치된 요소들을 쭉 종합해 보니까 열 가지, 열 가지 공통된 요소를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그 열 가지를 잘 들어보세요. 첫째, 식습관을 근본적으로 바꾸기. 그러니까 건강한 식습관으로 전환을 이루라 말씀입니다. 두 번째, 자신의 건강을 관리하고 다스리기. 이건 자신의 건강 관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라는 그런 말이죠. 세 번째는 자신의 직관을 따르기. 자기 자신의 직관을 따르기. 자신의 직감을 신뢰하고 따르라 그 말입니다. 네 번째는 허브 및 보조제 활용. 그러니까 자연요법을 활용하라 그 말입니다. 다섯 번째는 억눌린 감정의 해소. 즉 감정 표현과 정서의 해방을 가져오라 그런 얘기입니다. 여섯 번째는 긍정적인 감정을 증가시키기. 그러니까 희망이니 감사 이런 긍정적인 정서를 강화하라 그 말씀입니다. 일곱 번째는 사회적 지지를 받아들이기. 사회적 지지, 가족, 친구 등과의 유대를 강화하라 그 말입니다. 여덟 번째는 자신의 영적인 교감을 심화시키기. 이건 영적인 일인데 다시 말하면 명상, 기도 등을 통한 영적인 성장을 가져오라 그 말씀이고요. 아홉 번째는 살아야 할 강력한 이유를 찾기. 나는 살아야겠다. 삶의 의미와 목표를 재정립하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열 번째는 운동입니다. 운동. 근데 이게 초판에는 이게 나와 있는데 오 년 후에 나온 개정판에는 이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아홉 가지를 말하고 그전 첫 번째에는 열 가지를 말하는데 저는 운동을 왜 뺐는지 모르겠어요. 운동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이상의 아홉 가지 또는 열 가지 요소들 가운데 하나, 둘, 셋, 세 가지만 물리적인 요소입니다. 뭐냐, 식단과 그 다음 보조제와 운동, 요 세 개만 물리적인 요소란 말이에요. 그 나머지 일곱 가지는, 일곱 가지는 전부 다 정신적이고 정서적이고 사회적이고 영적인 요소를 말했습니다.
이것에 근거해서 치유의 칠십 퍼센트는 육체적인 게 아니라고 주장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열 가지를 놓고 백으로 본다 그러면은 여러분 치유의 칠십 퍼센트는 육체적인 게 아니다. 육체적인 것만 상존한 게 아니라 그 말씀이에요. 여러분의 육체적인 건강은 여러분의 정신적이고 정서적이고 사회적이고 영적인 건강을 반영한 것이다. 다시 중요하게 다시, 다시 제가 반복할게요. 여러분의 육체적인 건강은 여러분의 정신적이고 정서적이고 사회적이고 영적인 건강을 반영한 것이다. 아멘입니까? 여기다 동의해야 될 줄 압니다. 그래서 당신의 식단, 운동 및 허브와 보조제 섭취를 근본적으로 바꾸는 게 도움이 될 것이다. 그러나 만일 당신이 물리적인, 물리적인 것들만 다루고 있다면 당신은 충분히 하고 있지 않는 것이다. 모든 것이 검토되어야 한다. 모든 게 변해야 한다. 이상의 말씀이 뭐냐면은 제가 한 말이 아니고 이, 이 책의 저자인 크리스가 켈리 터너 박사의 책을 읽고 인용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첫 판을 읽고 인용한 내용이란 말이죠. 그 열 가지 공통된 요인은 사실 제가 지금까지 이백오십오 강, 제가 치유, 케네스해긴치유학교 이백오십 강까지 강의하면서 약간씩 다 조금씩 다뤘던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다 기억나시죠? 자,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켈리 터너 박사는 마음이 참 따뜻한 분입니다. 그녀가 암 치유를 연구하게 된 계기는 뭐냐? 잘 들어보세요. 어, <clears throat> 그녀가 암 치유를 연구하게 된 계기는 암에 걸려 결국은 돌아가신 그의 삼촌을 가까이 지켜보면서 마음에 결심했습니다. 그녀가 여덟 살 때 삼촌은 오 년간의 투병 끝에 아홉 살 된 아들을 남겨두고 죽었습니다. 또 이 저자가 열네 살 때 가까운 중학생 친구가 위암에 걸려 치료받다가 부작용으로 말미암아 고생하다가 십육 세의 어린 나이에 죽고 말았습니다. 자기 가까운 삼촌의 죽음에 이어서 가까운 친구의 죽음은 누구나 언제든지 암으로 죽을 수 있다는 사실을 이 터너 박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관심을 갖고 연구해 보니 잘 들어보세요. 현대의학의 도움이 없이도 암이 사라지고 또 현대의학으로 실패한 환자가 대체치료법에 의해 회복되고 또 한 가지 현대의학과 대체치료법을 병행해서 치료된 사례들을 수천 건 발견했습니다. 그러니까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첫째는 뭐냐면 현대의학의 도움 없이도 암이 사라지고, 두 번째는 뭐냐, 현대의학으로 실패한 환자가 대체치료법으로 바꿔가지고 했더니 치료가 되고, 세 번째는 뭐냐, 현대의학과 대체치료법을 병행해서 치료해가지고 고침받은 사례들을 수천 건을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뭔가, 그런 치료 사례들을 연구한 논문이 없었다 이 말이에요. 이거 참 놀라운 일이죠. 그 많은 전 세계 의사들이 연구하는데 이렇게 현대 의술로 치료받는 거 아닌 것은 사례들이 있는데 연구한 논문이 없다 이 말이죠. 이게 의사, 의사들이 아주 참, 이건 참 안 좋은 것입니다. 이것은요. 제가 욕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녀는 완전 치유 생환자들의 사례와 그들을 치료한 대체요법 치료사들에 관한 연구가 없다는 데 착안해 가지고 의학 저널에 실린 천여 건의 사례를 직접 연구하고 분석했습니다. 또 이분은 그걸로 끝나지 않고요. 해당 생존자들을, 그 천 명 이상 해당 생존자들을 일일이 찾아서 동서양의 열 나라 십 개국을 찾아다니며 일일이 인터뷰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쭉 분석해 보니까 열 가지, 열 가지 공통된 핵심 요소를 발견했습니다. 생존자들은 이상 열 가지, 정, 열 가지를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은 골고루 다 모두 실천 옮겼다는 것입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열 가지 중에 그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은 열 가지를 다 공통적으로 열 가지를 다 실천했다는 말씀이에요. 어떤 것도 중점적으로 어떤 것도 약, 약, 얕게 이렇게 열 가지를 골고루 다 실천했다 그 말씀. 이게 참 중요한 겁니다. 이것도요. 여러분, 이상의 내용으로 볼 때 희망이 생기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 나도 살 수 있구나. 나도 고침받을 수 있구나. 희망이 생기지 않습니까? 저 뒷동산에 저기 저 지금 <clears throat> 뭡니까? 지금 <clears throat> 뭐야, 잎이 새롭게 피어나고 꽃이 피고 아주 화창하게 웃, 웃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 여러분 저걸 보고 희망 가지라고 하는 것인데 오늘 내용도 여러분이 희망 주는 내용 아닙니까, 여러분? 할렐루야.
저는 하나님의 치유, 성경적 치유를 중점으로 연구하고 가르치는 목사이지만은 이 책이 굉장히 제 관심을 끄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 궁극적인 치유자는 하나님이시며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 안에 저 그리스도의 사역 안에 치유를 넣어주셨지만은 이 성경책 특별계시 밖에는 저 자연세계에도, 이 우주만물 자연세계에도 치유법을 계시해 놓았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 거로 현대 의술에만 치유법이 있다고 믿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환우 여러분께서 관심을 가지고 이런 책을 읽으면서 희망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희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절망은 저리 가라. 난 오늘부터 나는 내 병을 고침받을 수 있다고 희망을 갖는다. 그런 희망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성경 신명기 이십팔 장 육십 절 육십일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잘 들으세요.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네게로 가져다가 네 몸에 들어붙게 하실 것이며 또 율법책에 기록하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을 네가 멸망하기까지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실 것이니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신명기 이십팔 장은 축복과 저주의 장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율법 말씀 순종하지 아니하면 저주가 임하는데 그 저주 중에 대표적인 저주가 질병입니다. 질병. 질병은 저주입니다. 위에 말씀에서 애굽의 모든 질병은 뭘 얘기했습니까? 그 당시, 그 당시 존재했던 모든 질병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애굽은 가장 최고의 그 뭡니까? 어, 최고의 어, 그 제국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애굽에 있는 모든 질병은 전 세계 모든 질병의 대표로 말하지 않겠습니까? 그냥 위에 말씀에서 애굽의 모든 질병은 그 당시에 존재했던 모든 질병이라고 생각된단 말이죠. 율법책을 기록한 모세 시대 이후에 지금까지 삼천오백 년 지났습니다. 삼천오백 년 지났는데 오늘날 전 세계 질병은 얼마나 더 많겠습니까? 얼마나 더 많겠습니까? 근데 그 많은 질병의 리스트를 성경에 기록하지 않고 포괄적으로 언급한 게 그 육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 율법책에 기록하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 속에 몇 년 전에 있었던 코로나, 신종 코로나를 비롯해서 지구상의 모든 질병이 여기에 속한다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 모든 질병이 아무리 많고 고치기 힘들다 할지라도 그게 다 뭐요? 율법의 저주에 속하기 때문에 우리는 희망을 가질 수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들 믿습니까?
여러분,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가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속량을 믿는 신자는 현재 존재하는 모든 질병으로부터 속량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케네스해긴 목사님의 가르침대로 이렇게 고백하고 선포하면 치유가 이루어집니다. 잘 들어보세요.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절에 의하면 내 무슨 무슨 질병은, 내 암병은, 내 폐병은, 내 대장암은 율법의 저주이다. 그러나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절에 의하면 그리스도가 율법의 저주에서 나를 속량했으므로 나는 무슨 무슨 질병에서, 폐병에서, 암병에서, 심장병에서, 대장암병에서 속량되었음을 믿고 고백합니다. 라고 고백 선포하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주어진 말씀은 히스기야 왕이 기적적으로 치유받은 기록이죠. 히스기야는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내가 <clears throat> 죽고 살지 못하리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는 사형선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통곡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 응답해서 치유받고 십오 년을 더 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치유하셨지만은 오늘 여덟 말씀 이십일 절 말씀 뭐라고 그랬습니까? 한 뭉치 무화과를 종처에 붙였더니 낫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암 같은 병에 걸렸는지 모르겠어요. 종처에다 한 뭉치 무화과를 종처에 붙였더니 낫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의 치유 선언과 무화과 종치를, 무화과 뭉치를 종처에 붙이는 두 가지를 병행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요즘 말로 말하면은 영적인 치유와 하나님의 영적인 치유와 또 자연 치유, 치료가 합해진 결과였다고 말할 수 있겠죠. 그 둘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일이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질병 치료의 어느 한 방법만 고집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질병 치료의 어느 한 방법만 고집할 필요가 없습니다. 넓게 잡아서 하나님의 치유와 병원 치료와 자연요법 치유 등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 인도 받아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냥 모두 다 하나님의 자연계시와 특별계시 가운데 들어주신 축복 아니겠습니까? 어느 것이든 결국은 우리 하나님의 치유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는 너를 치료하는 하나님이라고 계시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어떤 방법이든 결국은 하나님의 치유하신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하십시오. 이제 오늘의 치유 말씀 한 구절입니다. 히브리 십 장 삼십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우리 키스모 목사님 믿음 메시지에서 아주 많이 나온 얘기입니다. 이게 너희 담대함이라는 말은 믿음이라는 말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너희 믿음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무슨 상입니까? 치료받는 상이죠. 치유상. 이제 고백과 선포 다섯 문장, 다섯 문장입니다. 잘 들으십시오. 나는, 첫째, 나는 하나님의 내 병 치유 방법에 제한을 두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내 병 치유 방법에 제한을 두지 않습니다. 그리고 의사가 뭐라 말든지 간에 그걸 상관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내 병 치유 방법에 나는 제한을 두지 않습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 나는 하나님의 신유를 믿되 자연적인 치유 방법도 중시합니다. 아멘, 아멘. 나는 하나님의 신유를 믿되 자연적인 치유 방법도 중시합니다. 존중합니다. 그 말이요. 세 번째는 뭡니까? 나는 꾸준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치유 방법을 인도받습니다. 아멘, 아멘. 이게 바른 태도입니다. 나는 꾸준히 하나님과 교제 치유 기도, 꾸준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치유 방법을 인도받습니다. 아멘, 아멘. 네 번째, 나는 율법에 주어진 질병에서 속량받았기에 치유를 믿음으로 주장합니다. 아멘, 아멘. 나는 율법에 주어진 질병에서 속량받았기에 내 질병의 치유를 믿음으로 주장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다섯 번째입니다. 예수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치유를 받았다고 믿고 선포합니다. 아멘, 아멘. 예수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치유를 받았다고 믿고 선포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자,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오늘 말씀 너무나 희망을 주지 않습니까? 저는 이 책을 읽고요, 너무나 기뻤습니다. 여러분, 절대 희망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어딘가에는, 어딘가에는 내 병에 치료법이 있다고 믿으시고 그걸 찾기 위해서 부지런하게 기도하면서 인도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의외로 여러분 가까이에 치유방법이 있다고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제 책을 소개하지 않겠습니다만은 여러분께서 제가 그 영상에다 소개했으니까 한 열 권 이상 됩니다. 여러분, 책을 잘 만나야 됩니다. <clears throat> 요즘에는 모든 정보가 다 책에 있기 때문에 책을 잘 만나면 여러분 치유 방법을, 치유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거 여러분 이렇게 소개해 주는 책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인도라고 생각하시고 꼭 구해서 읽으시기를 바라고, 책을 잠만 나면 여러분 운명을 바꿀 수 있고 질병 치유도 받을 수 있고 우리 인생을 백팔십 도 더 좋은 길로 인도받을 수 있습니다. 야베스의 축복을 받을 수 있다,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다 동의하시죠? 할렐루야. 제 유튜브를 많이 소개해 주십시오. 많이 소개해 주십시오. 한국교회 질병에 고생하는 사람들이 수십만 명 안 되겠습니까? 그러면 저의 치유 유튜브 구독자는 적어도 십만 명 돼야 될 텐데 다 어디로 갔습니까? 여러분 열심으로 많이 소개해 주시고 주변 사람들 알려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